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이제 지금 지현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박대경, 김동훈 같은 대성 같은 국내 선수들을 이제 제압하고 올라왔는데 항상 이런 실비스 클래식이나 이런 랭킹전에서 박성현 선수 상대로
박성현 화이팅! 박성현 화이팅!
그 이유는 각도 차이 때문인데 박성현 선수가 엄지 힘이 워낙 좋다 보니까 지현민 선수가 본인 잡기, 뭐 wrist로 당기려는 도주를 하려고 해도 박성현 선수가 엄지를 이제 받아치는 거죠.
그리고 지현민 선수가 뒤로 당기는 힘이 굉장히 센 걸로 아는데 박성현 선수도 엄청
나이스!
제가 알기로 등으로 당기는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에 박성현 선수가 엘보 파울을 하나 가져갔어요. 그러면은 사실 저는 불리할 수 있는 궤도인 것 같아요.
이러면 경기가 조금
기분은 좀 나을 것 같은데 우선은 박성현 선수는 어떻게든 여기서 조금 수월하게 슬립을 유도를 해서 strap을 가야 될 것 같고, 지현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빨리 마무리를 지어야지만 이제 박성현 선수의 개미지옥에서 헤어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다, 성현아!
저는 좀 허무하게 안 끝났으면 좋겠는데 지금 엘보 파울로 나왔고
네, 우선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지현민 선수는 넘어가는 과정에서 지키려고 했어요. 손목으로. 박성현 선수는 지키려는 걸 돌리면서 엄지를 사용해서 이렇게 뺐죠. 그 이유는 이제 뭐 팔씨름의 팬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박성현 선수의 주기술이 킥스도 호주류예요. 엄지손가락을 중심으로 하는 이런 풀 굉장히 중요해요.
어깨살을 뜬다는 동작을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 동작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최대한 안 하거든요.
어깨가 안 좋으시니까
안 줘보겠다고 사실 그 동작을 연습을 했었었는데 오히려 저한테는 좀 안 맞아가지고. 근데 일단 국내에서는 박성현 선수가 지금 그 동작을 제일 잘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이제 프로 헤비급 선수들이 박성현 선수의 개미지옥에 빠져서 체력적으로 굉장히 많이
박성현 화이팅! 화이팅!
성현이 형 엘보 조심! 박성현 선수는 이기더라도 이기는 게 아니에요.
현민이 화이팅!
힘이 다 빠져버려가지고 다음 경기를 안 됩니다.
박성현 선수의 기술이 나오기 전에 끝이 나야죠. 최대한 그걸 굉장히 많이 하지 않을까요?
나이스!
걸렸습니다.
아, 걸렸어.
포지션도 손목을 지금 가져왔기 때문에
엘보만 조심하세요. 좋아요! 좋아.
지금
오! 나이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지현민 선수가 이렇게 일부러 살짝 뺀 것 같아요.
그래, 잘하고 있어. 오케이. 기합 질러.
포지셔닝을 굉장히 잘 잡아요. 지금 사실 박성현 선수의 포조주 기술도 안 나왔어요.
완벽하게 나오진 않았죠. 근데 지금 이제 봤을 때 지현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밀면서 박성현 선수가 지금 오픈된 상태에서도 이렇게 안으로 히팅을 하면서 공격을 해봤는데 박성현 선수가 훌륭하게 지금 방어를 해주고 있거든요.
단단하게 잘 잡아주고 있어요. 두 선수가 지금 엘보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판의 엘보에 의해서 경기가 지금 지금 선수의
가자.
지금 엘보가 나온 것 같긴 했는데
엘보 조심.
여기서 좋아요, 성현이 형.
침착하게. 엘보 신경 쓰자, 엘보.
심판은 지금
Elbow, elbow.
자, 지금 지현민 선수도 충분히 이제 공략할 그림 공차까지 나오긴 했어요.
Nice. Elbow 조심.
힘을 좀 빠졌습니다, 지현민 선수.
박성현 선수 승. 이번 경기 이태경 선수 1번, 김노은 선수 2번 올라가 주세요.
상대적으로 볼 때는
지현민 선수 기권으로 박성현 선수가 부전승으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Over 100 kg right hand, 박성현 is in first place, 지현민 in second place, <laughs> 이태경 in third place. Congratulations, 축하드립니다. 이걸로 저희 프로 본선 경기는 모두 마치고요. 이제 여성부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야, 진짜 오랜만에 우승. 야.
오늘 우주의 기운이 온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팀원들 너무 고마워요. 진짜.
이거 엄지에다 인사해야 될 것 같아.
지현민 선수가
형, 오늘, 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